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코멧 아웃도어 캠핑 테이블 캠핑 폴딩 박스를 가져와봤음. 접이식으로 가볍고 부피 차지도 않아서 캠핑 갈 때 완전 편리해. 식탁 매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 블랙 컬러의 우드 패턴 상판이 조화를 이루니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캠핑 중에는 간단한 요리나 음료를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라 정말 유용했음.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 최고. 다양한 활용도가 마음에 들어서 적극 추천하고 싶어. 정말 유용한 제품이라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을 좋아하는 나에게 완벽한 Bonjour 아웃도어 접이식 캠핑 테이블을 발견했음. 95cm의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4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 완전 짱임. 재질이 순철이라 튼튼하고 접고 펴기 쉬워서 간편함이 돋보여. 특히 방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서 바람 불 때도 걱정 없고 비가 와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그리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할 때도 부담 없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지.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니 캠퍼들에게 강력 추천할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Mushroom deer 아웃도어 초경량 폴딩 캠핑 테이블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봤음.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캠핑에 딱이야. 크기도 적당하고 조립도 간편해. 내가 캠핑에서 음식이나 음료를 올려놓기 완전 좋더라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스타그램 감성업. 그리고 전용 가방 덕분에 이동하기도 편리하니 진짜 강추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